안녕하세요. 동글지우개입니다. 아주 오랜만이에요, 여러분. 제가 지금 새해잖아요. 지금 어제 12시에 1월 1일 종치는 걸 봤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전에 만든 크리스마스 이브와 크리스마스를 겹쳐서 만든 그런 종이 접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트리, 여기가 앞이에요. 이건 입체고요. 이게 몇 단이지? 7단이고 나무도 이렇게 있습니다. 별은 그냥 있는 걸 붙인 거고 종 같지 않아요? 이거는 그냥 벽 같은 데 거는 건데 여기 걸었어요. 이 위에 걸 데 없어서 좀 밑에다 걸었답니다. 이건 왕별, 이거는 막대사탕. 이렇게 접었고요. 접는 게 어렵지는 않아요. 근데 이렇게 다음은 이것도 그때 만들었어요. 그 전에도 많이 만들었지만 이걸 이렇게 산타예요. 같이 할게요. 산타 할아버지, 산타 할아버지. 이건 썰매. 이거 밑에 놓답니다. 썰매 여기 망고 이렇게 딱 놓고 딱 앉히고 이렇게 딱 놨어요. 그러니까 좀 이쁘더라고요. 레드레드한 게 컬러가 잘 맞아서. 전구. 학교에서 두 개를 만들었는데 한 개 더 만들었어요. 좀 그래갖고 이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근데 이건 지금 너무 늘어져서 보여줄 수가 없네요. 한 개 뽑아서 초록색도 이렇게 한 장으로 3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3개. 크리스마스 컬러에 맞나요? 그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거 빨강, 이거 초록. 근데 여기 또 빨강 초록 있어요. 이거 크리스마스 컬러인가봐요. 크리스마스 컬러는 하얀 들어가지만 강한 건 빨강과 초록. 흰색도 들어가나봐요. 그 산타 할아버지의 수염. 별. 아, 저 생각나는 게 하나 있어서 한 개를 더 들고 왔어요. 이거는 뭔가 방과후 때 만들었던 거인 것 같은데 되게 크죠, 이거? 어떡하지? 일단 이거는 아이고 크다. 됐어. 이건 구리입니다. 이렇게 지금 여기 불을 켜놔서 잘 안 보이는데 좀 끌게요. 오! 이거 한 개 끄니까 좀 낫다. 이게 지금 겨울왕국 이거 블럭 한 개로 만들어서 빼기가 좀 무섭거든요. 지금 여기 좀 다쳐갖고 뼈조개가 조심해야 돼요. 이거는 말 안 해도 뭔지 알아보실 겁니다. 이거 보신 사람들은. 일단 불은 좀 끌게요. 여기 이거 뒤에 하트 모양 이거 누르는 게 불이 와요. 이 솔방울도 있고 미니도 선물, 산타 할아버지가 놓고 가신 선물, 그리고 트리, 그리고 여기 작은 나무 솔방울, 곰돌이, 산타의 조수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겨울하면 눈이니까 눈 하면 눈사람, 눈사람도 있겠죠? 이 코가 있으면 좋을 텐데 블럭이 없어서 그냥 나로 이렇게 싹 빼겠다. 한번 해볼까? 못하겠어요. 안 빼져요. 아무튼 이거는 만드는 방법을 따로 설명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이 트리 한번 해드릴게요. 트리만. 트리랑 이 선물 뭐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신 이런 클레이들이 좀 많다면 이 블럭은 좀 이제 못해요. 네, 못해요.
산타 할아버지, 이거 좀 봐주세요. 그리고 이 트리, 대왕 트리, 손바닥만한 거. 저는 이렇게 제가 만들었던 걸 설명해 드렸는데요. 재밌게 보셨나요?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, 바이바이.